자, 지역방어, 아, 비행기 민수형. 아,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노바디 바디췍 일 컷 시작.
자, 나같이 꼭 물고 오세영. 스크린 다시 오세영 삼 점. 동훈이가 모르는 척 했지만 동훈이 돈 맞고 나갔습니다. 새끼 이거 모르는 척 연기하기는 오빠한테 혼나.
요! 최선두.
요! 아, 오늘 선두 미들 아주 좋죠? 자, 세팅을 주문하는 나근채. 어, 마이크가 안 됩니다. 이거 어떡하죠? 마이크가 안 되고 있어요. 아, 불안해. 아, 마이크가 안 돼. 어떻게?
티비 안 봐도 돼?
아, 불안해 죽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한민석 골.
오케이. 아, 내가 잡고 할게.
티비 안 봐도 돼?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빠 지금 기분 안 좋아. 수비해야 돼. 상국이 형 삼 점 슛! 아쉽게도 엔드라인 아웃. 자, 세영이한테 파울을 주문하는 신승호. 나근채 삼 점 슛!
오, 비로.
오, 강필호 리! Nice block! 아, 피니시 성공!
아, 비로 좋아.
강필호! 아, 강필호 골밑을 이겨냅니다.
니네 팀에 수영이가 있다면 우리 팀 필요가 있지.
아, 골밑을 이겨내는 강필호. 좋아요. 아, 선두 나이스!
좋아요, 김밥생.
제끼고! Floater! 아, 까비.
약장수 같아.
어.
<laughs> 월미도 온 거 같아. 그러니까 월미도.
아, 내가 아까 얘기했어.
디스코 빵빵.
나는, 나는, 어, 디제이, 디제이로 간다고.
월미도 디스코.
아, 부드러워.
야!
너무 좋아. 방향도 좋아. 근처가 살결이 부드럽게 생겼잖아요.
어, 나근채 부드러운 삼 점 아주 좋았어. 나 이렇게 해설해도 되는 거야?
아, 이거 십구 금 해설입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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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아니, 그렇다고 해서 제가 욕하거나 야한 말은 하지 않습니다.
자, 십구 금 해설위원 앉았습니다.
네.
자, 부드럽게.
다시, 아, 제끼고!
야.
풀업!
아, 좀 못 넣어주네요.
아, 까비.
방종훈, 리바운드.
넣어줘야 되는데.
아,
아,
안 돼요.
김종규 닌자.
김종규, 나이스 스틸! 오, 레이업!
아, 좋아요.
마무리. 아, 오늘 선두 아주
노바디 좋아요.
아, 종규, 종규.
좋아.
야, 종, 종규 조심해야 돼.
아, 선두 오늘 페어웨이를 안 해서 그런가?
종규, 종규 조심해야 돼.
아, 너무 좋아하는데?
자, 한 번 더.
아, 이렇게 되면은 뭐가 그동안 문제였던 거죠? 오늘 굉장히 좋은데?
오! 어우, 빨라요. 안 돼. 종규 조심해야 돼.
강필호 비어있는데?
한번 갑시다.
쓰리!
야!
샷!
앙김밥샷.
아, 오늘 골 밑에서도 활약하고 삼 점까지 완벽한
오, 좋아요. 뺀다, 뺀다.
이, 이, 민 post up post up 돌고.
아직, 아직 그게 안 돼요. 오, 들어갑니다. 어. 약했어요.
아, 마이크가 또 안 돼. 미치겠다.
우와!
어떻게 하면 좋죠?
김민석!
아, 다시, 다시. 나근채한테. 자, 오세영 삼 점 슛!
백! 아.
나이스 리.
나이스!
아,
와, 근처.
좋아요.
나근채 리바운드.
근처 리바운드 했어요.
아주 좋아.
자, 갑시다.
달려오는 종훈이한테.
과연! 우와!
아, 이민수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를 지금 많이 참여하네요, 오늘 이민수 선수.
돌아 돌아와서.
갑니다, 지금 갑니다.
아, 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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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두.
아. 형, 지금
형아, 형, 형, 형네 건 게임 하고 있는 거
와우!
날려버리고.
아니야? 왜 다른 편을 응원해?
아.
왜 다른 편을 응원하고 있냐고? 왜 다른 편을 응원하냐고?
아, 아, 마이크 맛이 갔어.
형 방금 선두 주라고 하지 않았어?
아, 막으라고?
큰일 났어.
아, 춘춘하는 줄 알고.
어떻게 하면 좋아? 뺐다 껴.
다른 편 응원하는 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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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선두 줘, 선두 줘 이런 줄 알았어. 아, 좋아요.
아우.
아, 마이크 고치는 사이에 방종훈 슛.
에이스, 에이스.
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뒤에, 뒤 아니면 바로 뒤나.
이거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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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 맛이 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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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 같아. 끝난 것 같아.
필요 어딨냐?
나이스!
와, 피루!
아, 진짜. 얘.
아, 피루 또 시작됐어요.
아, 아.
야, 수영, 가림 어떻게 피로 놓치는 거 찍어야 되는데.
음, 안 되네.
화면에 바늘 가리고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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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 심판 봐, 심판 봐, 그냥 심판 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야, 수영, 심판 봐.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내가 내가 해볼게. 안 되면, 어, 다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흥분, 흥분, 흥분. 오세영 삼 점, 강피로 삼 점. 까비. 아, 오늘 윤수영 되게 좋네. 윤수영 아주 좋아. 돌아 나와서. 아, 오늘 상국이 형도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 어, 하이 컷! 아, 공을 미스하고.
어?
키패스.
규식이 형 스텝 백! 아. 나근채 리바운드. 달려갑니다. 돌파, 돌파, 돌파. 아!
어.
아, 스틸 당할 뻔했으나.
어, 뭐죠?
<laughs> 아, 그 전에 파울.
누구 파울이에요?
김종규. 김종규 파울입니다. 김종규.
종규 파울.
어. 이야, 저 허벅지 봐라. 좋다. 나근채 스크린 받고 삼 점 슛. 까비.
아.
김정규 루즈 볼 잡고. 이민수!
아쉽. 아, 이민수 딱 좋았는데.
근처가 들어가면 들어가면 수라 수하라 그랬는데.
자, 근처한테 다시 가고 다시 종훈이 미들.
와우.
아, 좀 오버했네. 저 새끼 저거. 성국이 형 돌아 나오는 선두, 선두 드리블 치고 간다.
뭐야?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패스. 들어오는 컷. 나이스 민수 형. 아, 마무리가 아쉬웠죠.
아,
빨리 백코트 해야 돼요. 빨리 백코트 해야 돼요. 민수 형 빨리 백코트 해야 돼요. 지금 오 대 사예요. 오 대 사.
형, 귀, 귀 울리니까 빨대, 빨대 꽂으라는 소리
아,
아, 오 대 사.
같아.
아, 나이스 커버. 좋았어, 좋았어. 아, 아, 아,
그렇지, 잘 봤어, 잘 봤어.
와우!
아, 패스가 너무 구렸어요.
아.
하지만 서현한테까지 다시 나와서 삼 점. 루즈 볼 앞으로! 상국이 형 어떻게 할까? 나이스 김종규 마무리.
아, 종규.
아, 심판이 못 볼 수도 있어요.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심판이 게임을 보고 있거든요. <laughs> 즐거워서.
네, 재밌거든요 지금.
재밌거든요, 지금. <laughs> 심판을 보지 않고 게임을 보고 있어요.
자, 일로 와, 일로, 일로. 재밌게 해줄게. 자, 삼 점 슛!
Good shot!
아, 부드러워. 아주 부드러워.
아니야, 새끼.
앞에서 저기 싱싱이 타는 아저씨 좀.
지금 이기고 있는 거야, 너, 노바디.
아, 오늘 미들 너무 좋아.
아.
선두 미들 너무 좋아. 선두한테 줘. 선두한테 줘.
아니, 그 나가면 안 돼요. 파울.
아, 진짜 선두한테 줘.
테크니컬 먹는다고.
테크니컬 줘. 얘 자꾸 쌩쌩 해갖고 놀아.
그러니까. 생생이.
아, 역시 공 못 받는. 다시 종규. 아, 컷 들어갔지만 보지 않고 종훈이도 제끼고
십 초! 구, 팔, 칠,
스텝 백.
오,
상국이 형, 아, 규식이 형, 아, 민수 형, 아, 아, 일 쿼터 종료.